안녕하세요. 라자가구 장은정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행사는 어, 모션데스크 행사인데요. 상판 중에 자작 flying board 상판하고 고무나무 상판 중에 천육백, 천팔백 상관없이 이번에 사십오만 원에 배송비 포함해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flying board는 어, 자작나무를 겹겹이 쌓아서 만드는 공법으로 하는 건데요. 이 flying board 방식으로 하면 힘 강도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절대 뒤틀리거나 하는 게 없기 때문에 깔끔하고 단단한 제품을 원하시는 고객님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는 어, 전선 홀캡하고 사각 빌트인 콘센트가 이미 뚫어져 있어서 추가 비용 전선 홀캡 이만 원, 사각 빌트인 콘센트 십오만 원이 모두 공제돼서 사십오만 원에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고무나무도 또한 어, 기존에 나오는 거는 삼십 티 제품으로 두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준비한 제품은 십팔 티, 십팔 티가 두 개가 겹쳐져서 삼십육 티 제품입니다. 이 제품에 한해서 사십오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고무나무 역시 사각 빌트인 콘센트, 전선 홀캡이 포함되어 있습니다.